반갑습니다. 울산 꿈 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돈 만원권에 대해서 해석해 드리겠습니다. 꿈속에서 만원을 주웠다든지 안 그러면 얻었다든지 이렇게 남을 줬다든지 할 때 만원을 어떻게 해석하느냐. 만원은 보통 보면 세종대왕이죠. 세종대왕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 만원짜리에 가장 우리가 왕을 보고 중국에서는 만세라 그러고 우리나라에서는 천세라 그러는데 만원이라는 그 자체가 황제를 뜻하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원짜리를 꿈속에 주웠다, 얻었다 이렇게 했을 때는 뭡니까? 세종대왕과 같죠. 왕이라는 것은 뭡니까? 우리가 그 주역의 1번에 보면은 음력 10월에 보면 돼지 자리가 그 하늘 자리고 왕이며 아버지고 사장 자리죠. 그렇기 때문에 사업장에서 이 만원이라는 것은 가장 큰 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돈은 10만 원도 있고 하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돈의 기본이 우리나라는 물론 5만 원도 있지만은 이것은 왜 그러냐면은 이 율곡이가 5천억이기 때문에 10달 만에 애를 낳았기 때문에 5만 원 신사임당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그 어떤 상징적인 이미지, 사실은 왕보다는 신사임당이 높다고는 볼 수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세종대왕을 만원으로 해석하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만원이라는 것은 건의천이기 때문에 그 하늘, 왕, 사장, 그러니까 한마디로 경제적인 그 사업을 하는 사람이 만원을 주셨다면 그 사업이 번창하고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주역 1번이라는 것은 음력 10월은 9월달 수확한 모든 추수한 것들이 국가에 세금을 바치기 때문에 받아내는 거죠. 받아낸다는 것은 우리가 사업을 한 사람 같은 임대료를 받아낸다든지 안 그러면은 그 물건을 팔아서 그 손님으로부터 어떤 그 가격을 팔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수입을 얻는 방법이 바로 이렇게 만원과 하늘이라는 것과 왕이라는 뜻하고 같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